안녕하세요. 로하스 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넬솔흙으로 심은 아이들 물 주는 방법하고 넬솔흙이 많이 보였을 때 보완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요 앞에 있는 아이는 제가 2주 전에 공예 철사를 이용해서 만드는 영상 올렸을 거예요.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요런 아이들은 잘라서 심은 아이들이기 때문에 뿌리가 아직 안 내렸어요. 요즘 날씨가 춥잖아요. 그러니까 물 주지 마시고 그냥 놔두시는 게 더 좋아요. 그리고 요 앞에 있는 아이는 요거 심은 지는 한 달 넘었는데요. 아직 물을 한 번도 안 줬거든요. 오늘 이렇게 물 주는 방법하고 보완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요 아이도 심은 지 한 달 넘었고요. 요 아이는 1년 넬솔에 심은 지 1년 된 아이를 제가 다시 분갈이 했는데 요것도 한 7, 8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오늘 아이들 물 주면서 보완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요 앞에 있는 나무 상자에다 넬솔흙으로 심은 건데요. 요거 인형도 같이 넣어서 심은 거예요. 예쁘게 잘 컸었는데 이쪽 부분이 보이시나요? 여기가 냉해를 입었어요. 제가 오늘 요거 뽑고서 보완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흙이 많이 보이거나 이렇게 하나씩 죽었을 경우에 다시 다 새로 심기도 그렇고 하니까 이런 거 보완하는 방법 놓치지 말고 한번 보세요. 그리고 요 아이는 복조리에다 심은 거예요. 심은 지 벌써 한 달이 넘었는데 예쁘게 유지 잘하고 있죠? 물을 언제 줘야 하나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뿌리가 없는 아이들이라 빨리 주는 것보다 실뿌리라도 나왔을 때 주는 게 더 좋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 넘어서 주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요즘은 추워서 뿌리를 빨리 못 내리니까 천천히 주셔도 돼요. 저는 오늘 이 아이도 물을 한번 줘 볼게요. 이렇게 염자에다가 걸어놨는데 홍천은 추워서 그런지 아직 꽃이 만개를 안 했네요.
예, 그럼 물 주는 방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 주는 방법은요, 요 앞에 보이는 물조루를 이용해서 주셔도 되고요. 옆에 보이는 분무기를 이용해서 주셔도 어느 거든 다 괜찮아요. 그럼 요 옆에 보이는 레티지아인데요. 제가 심어 놓은 지 벌써 1년이 넘었어요. 요 아이도 이렇게 보면 제가 요즘 추워서 물을 좀 안 줬더니 화엽이 많이 지기도 했고요. 이렇게 사이에 넬솔흙이 보이잖아요. 요것도 살짝 보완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럼 물을 한번 줘 볼까요? 먼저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뿌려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물조루로 주셔도 끄떡 없어요. 제가 물조루로도 한번 줘볼게요. 예, 이런 식으로요. 예, 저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줘도 되고요. 제가 바위솔도 키워봤는데 바위솔 바깥에 노지에 있는 아이들 장마철에도 끄떡 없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물을 줘서 흠뻑 주고 나서 물을 준 다음에 한참 있으면 흙이 좀 말랑해질 거예요. 그때 제가 보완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요 옆에는 조롱박으로 심은 건데요. 요 아이도 물을 줘볼게요. 저는 물조루로 줄게요. 예, 이렇게 줬고요. 예, 요 아이는 벌써 2년도 됐는데 예, 이렇게 잘 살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먼저 공예철사 이용해서 아이들 심어주고 남은 걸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만들어도 재밌죠? 요 앞에 나무 상자에 있는 아이도 보완을 할 거니까 물을 한번 줘 볼게요. 요 아이는 스프레이로 줄게요. 예, 물이 이렇게 넬솔흙에 스며드는 게 보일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서 예, 지금 보완할 때는 충분히 물을 줘야지 예, 흙이 말랑해져서 보완하기 좋아요. 그러면 좀 이따 보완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요 앞에 보이는 레티지아부터 보완을 먼저 해볼게요. 물을 아까 충분히 줬거든요. 그러면 언제쯤 보완을 하는 게 좋을지 이렇게 요지를 이용해서 살짝 찔러 보세요. 그러면 이제 요 요지가 잘 들어가면 그때 보완하시면 돼요. 흙이 무너지거나 그러면 안 되니까 그 점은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 그럼 먼저 요지로 한번 찔러 볼게요. 제가 식재하고 싶은 데다가 예, 요런 데 예, 보이시죠? 저는 브로우메아나가 생명력이 아주 좋거든요. 얘가 보기에는 야리야리한데 아주 생명력이 좋으니까 이게, 그리고 레티지아가 지금 빨갛잖아요. 그래서 요 아이를 식재를 해볼게요. 예, 여기 요렇게 예, 자리를 먼저 잡아주고요. 요렇게 예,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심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예, 이쪽도 심어 볼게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쪽도 해볼게요. 예, 이렇게 살짝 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예, 이렇게 요 정도 해주고요. 이쪽 한 군데 더 해볼까요? 예, 이쪽 한 군데만 더 해볼게요. 예, 이렇게 브로우메아나로 요 아이는 보완을 해줬고요. 이번에는 나무 상자에 있는 아이로 나무 상자에 있는 아이 보완해 볼게요. 요 앞에 나무 상자에 있는 아이도 보완을 해 볼게요. 먼저 여기 냉해 입은 아이를 보완을 하려면 뽑아야 되겠죠?
예, 이 아이는 이렇게 뽑았어요. 그리고 그쪽 부분에다가 이게 잘라놓은 게 많아서 이게 브로우메아나예요. 요걸로 심어줄게요. 예, 요지로 자리해주고요. 예, 요 아이도 이렇게 보완을 해줬어요. 오늘은 넬솔흙 물 주는 방법하고 보완하는 방법 알아봤는데요. 혹시 보완하시다가 흙이 부서지면 새로 반죽하셔서 그쪽 부분만 조금 흙을 붙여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